선배가 출국 심사대를 통과해 면세구역으로 건너가 버릴 때까지도 난 선배 뒤통수를 노려보며 계속 동전을 던지고 있었거든. 안면, 안면 하면서. 근데 선배는 끝내 뒤돌아보질 않더라. 지난번처럼, 지지난번처럼. 방금 전까지 나와 시시덕거리며 서 있었다는 걸 잊은 거지. 그게 선배에겐 내 절대값이지만 아무 여자한테나 곁을 안 줘서 좋았는데 알고 보니 나도 거기 포함됐더란 얘기. 나도 아무 여자 중에 하나였단 얘기. 쪽팔려. 그래도 이 말은 해야겠다. 선배는 좀 비겁했어. 난 좀 비굴했고. 그래, 그러고도 벌써 몇 년째 내가 내 골에 팠어. 이건 끈기가 아니라 집착인 거지. 징해라. 나 이제 그만할래. 아, 아니다. 선배는 그냥 늘 그 자리에 있었는데 나 혼자 마음 분주했었어. 알았으면, 알면 선배가 날 좀 돌려세우고 너 돌아가라. 그랬어야 했는데. 나쁜 자식.